웃자!
오빠 왜 그래?
옆반 투덜이가.
아, 투덜투덜 투덜이? 그 일진?
응, 내 친구 백은이를 때렸는데 내가 도와주려다가 나까지 맞았어.
어떻게 맞았어? 이렇게 맞았어?
아니,
그럼 이렇게 맞았어?
아니,
그럼 이렇게 맞았어?
아니, 손으로 얼굴 맞았어.
아, 안 되겠네. 그럼 다음엔 이렇게 때려줘.
알았어. 아파.
너 맞고 다니니?
둥글아.
곰인 줄 알았는데 북극곰이었네.
어?
하얗게 질렸다고. 쫄아가지고 쫄보.
아니야, 나 싸움 잘해.
눈싸움 말고.
나 잘하는 싸움 있어.
말싸움도 말고.
아니야, 나 잘하는 거 있어.
와자우! 오오오오 꾸큐! 닭싸움도 말고. 잘하는 거 하나도 없네. 매력 없어.
둥글아, 둥글아, 둥글아.
웃자!
아이, 비켜! 나와, 나오라고! 못 움직이겠잖아. 나와, 나와, 나와. 아유, 인형한테도 지고 있어.
푸짐아, 푸짐아, 무슨 일이야, 푸짐아?
아빠, 나 학교 짱이 되고 싶어요.
학교장? 왜?
학교 짱이 돼가지고 옆반 투덜이가 친구들 못 괴롭히게 할 거예요.
아, 학교장이 되고 싶다고? 그럼 이 책을 너에게 주마.
아니, 이 책은 인천 신월초 장지환이 쓴 싸움의 기술?
그래, 이 책을 읽으면 학교장이 될 수 있어. 대신 꼭 착한 일에만 써야 된다. 약속할 수 있겠니?
네, 약속할게요.
약속! 아빠는 이 책을 읽고 나서 싸움에서 한 번도 져본 적이 없단다.
여보, 가만할 거야.
예, 예, 합니다. 열심히 켜라.
빨리 하자.
예, 저 지금 갑니다요.
책을 읽고 꼭 학교 짱이 될 거야. 제1장.
책만 보면 졸리네. 안 돼, 정신 차려야 돼. 제1장 정신. 안 돼, 너무 졸린데. 안 되겠어. 바닥에서 읽어야 되겠어. 싸움을 잘하기 위해선 정신을 집중해야 한다. 눈이 올 때도, 비가 올 때도, 바람이 불 때도.
아이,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거야?
정신 집중, 정신 집중! 어디서 라면 끓이니?
아이, 정신 집중하라니까 왜 냄새 집중하냐?
라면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.
맞아, 나 방구 꼈어.
똥물이다!
근데 너 좀 대단하다. 나 방금 라방했거든.
라이브 방송?
라면 먹고 방귀 꼈어.
아, 내 취향이야. 냄새까지 사랑스러워.
오빠, 정신 집중해. 언니, 신라면이죠? 그래, 맞아. 신라면. 웃짜. 오빠, 라면 먹어.
잠깐만, 책 좀 보고. 제2장 체력 증진. 라면을 먹을 때도 체력을 증진할 수 있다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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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안 먹어, 라면 안 먹어.
오빠, 안 먹으면 내가 다 먹을게.
아니야, 아니야, 나도 먹을 거야. 나도 먹을 거야. 아, 왼손으로 먹으면 되지. <laughs> 맛있다. <laughs>
우와. 아우, 아, 이게 뭐야?
따가워.
자, 이제 둘이 시작이다. 장작!
하나, 둘.
시작!
머리, 머리, 머리.
머리, 머리, 머리.
뒤돌아! 시작!
머리.
찔러!
찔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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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찔러.
찔러!
후, 후, 후.
이제 실전편이다. 푸르미부터. 자, 시작!
머리, 머리, 머리.
다음!
옆구리, 옆구리, 옆구리.
오, 잘했어. 자, 다음은 푸짐이.
머리, 머리, 머리. 옆구리, 옆구리, 옆구리. 네.
준비됐어?
네.
자, 시작!
머리, 머리, 머리. 옆구리, 옆구리, 옆구리.
어, 날아다니는 파리를 잡은 거야?
에이, 놓쳤네.
아, 뭐야. 한 달 동안 이거 한 거야.
네 목걸이를 봐.
에이!
또 있어.
어? 우와!
나 드디어 학교장이 됐어. 투덜이를 무찔를 거야.
우와, 멋있다.
우리 학교 평화는 내가 지킬 거야. <laughs> 아, 잠깐만. 백은이 전화 왔네. 아, 백은아. 내가 드디어 웬만한 왔. 어? 그래? 아, 알았어.
오빠 뭐래?
투덜이 전학 갔대.
에이!
그렇게 나는 외로운 학교장이 되었다. <laughs>
웃자!
푸름아, 오빠가 좋아했어?
완전 좋아했어.
목걸이는 어떻게 했어?
빼놨지. <laughs> 사과도 실로 연결했지.
사과는?
<laughs>
잘했네.
오빠는 소중하니까 오늘도 웃자. <laughs>